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, 명절 잘 보내시고, 그것 때문에.
<laughs> 덕분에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떻게?
예. 오늘도 뭐 매장 나오신 거예요?
응. 그럼 순창에서 온다고 해서 나 기적 있어. 아이고, 큰일 났어, 나.
아, 그래요?
순창에서.
아, 지금 제가 잠을 못 자요.
그리고 저 뭐야, 순창.
예, 예,
또 저 포항에서 그 입금도 시키고, 물건 보내달라고 하고.
예.
그 다음에 또 어디야?
아, 그래요?
아, 이, 이스케이프.
어, 포항은 지금 저기 한 거예요?
아니지. 고객기 전화 온다고 나한테 지금은 다 없으니까, 이제.
음, 아, 그래요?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서 하면 이제 제가 그 저기를 다 중간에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응.
그쵸? 제가 가까운 쪽으로.
그렇지. 그럼, 그럼, 그럼.
예, 제가 지금 그 비전 때문에 잠을 요새 안 와요.
응.
잠이 안 와.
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라, 그 고객님 느꼈잖아, 그죠?
예, 예, 전 느꼈어요.
차종이 뭐였죠?
모하비.
모하비면 그 중형차 좀 고급차 아니야. 그래도 국내에서, 그죠?
아, 차가 튀어나가고 연비가
자, 어떤 변화가 생겼어? 그러자, 중요한 거야. 차가.
연비가 연비가 한 15km 나와요.
예. 먼저 얼마 나왔어? 안 나왔을 때.
연비 저 그냥 길 좋은 데서 저기 해봤자 잘 나와야 12km요.
응.
근데 15km.
지금 날이 춥잖아. 날 또 풀리면 또 더 나게 나올 거야.
예, 날 추운데. 예,
더, 그거 안 나온 거야.
예.
안 나온 거라고.
그러니까요. 그런 다음에 또 매연도 없어졌지.
음.
차 조용해졌지.
뭐, 고마워. 공해도 안 일으키니.
예, 그러니까요. 네, 그래서 지금 잠이 안 와요.
음.
잠이 안 와.
사모님하고 잘 의논을 하셨어?
아, 근데 애기 엄마, 예,
내가 그랬잖아. 사모님 보러 자동차 세워보라고 시키라고. 앞으로 <laughs> 나가서 길거리 차가 몇 대지 않아, 그 동네. 서 있는 차만. 욕심 부리지 마시고.
그러, 그러니까요. 근데 아, 지금 애기 엄마는 꽉 막혔는데 이제 뭐,
음. 그러니까 사모님한테 그런 얘기 한번 해주라고.
예, 예,
만약에 동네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차가 몇 개 이제 둘러보라고. 둘러보라고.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, 그건 걸 일해, 사모님이 일해지.
그러니까요. 예,
그렇잖아.
그러니까요. 아니 근데 저는,
부닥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런 얘기를 메시지 전한 거고.
아니 저는 지금 저는 지금 차까지 벌써 이제 내놓고서 다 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, 지금.
음, 음,
저는 마음이 벌써 글로 다 쏠렸기 때문에.
음. 괜찮잖아. 운전만 하는 법 있냐?
아, 그럼요.
그치?
예, 운전 갖고 이렇게 잘해요.
기회에 서로, 우리 고객님 처음 뵀지만 서로가 저하고 공감하는 사람들은 나 같이 갈 거야.
예, 예. 아, 그러니까요. 저는 진짜 그렇게.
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 장난 아니야, 이게.
예, 예, 맞아요. 저는 비전을 봤기 때문에.
국내만 보는 게 아니야. 나 세계로 가는 사람이라니까.
그러니까요. 저는 지금 웬만한 사람들 나무 하나.
가능성 있지, 그지? 우리 고객님.